입사 때 자세히 읽어보지 않는 근로계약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못하면 퇴사 때 회사에 손해배상을 해주고 나가야 할 수 있다는 중요한 사항을 구체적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주거생활과 관련된 정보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 친절한 생활연구소 김도형 소장, 김 소장입니다. 아파트에 살거나 관련된 업무를 하는 분이라면 평생 공짜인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새 영상 올릴 때마다 유익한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근로자가 근로계약을 위반하여 사업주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제 친구가 얼마 전 새로 입사를 하면서 근로계약을 맺었고 두 달을 근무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회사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다음 달 1일부터 출근할 수 있는지 문의를 해왔습니다. 조건이 좋았기 때문에 제 친구는 OK를 하고 지금 다니는 회사에 사직서를 냈습니다. 그 날짜가 10일이었는데요. 그러니까 퇴사 20일 전에 사직서를 낸 것이지요. 그런데 회사에서는 근로계약서를 보면 30일 전 사직서를 내야 되고 다음 근무자가 오면 인수인계를 하여야 하며, 만일 신규 채용이 늦어져서 인수인계를 할 수 없다면 계속 근무하기로 한다라는 규정이 있다면서 이번 달 말 퇴사는 할 수 없다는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 친구는 새로 입사하기로 한 회사에 갈 수 없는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근로기준법에는 근로자가 퇴사하는 방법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제 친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근로자는 근로계약서와 회사의 내부 규정을 준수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예전 판례를 보면 한 제조업체에서 근무하는 A씨는 근로계약서에 근로자는 사전 통보 없이 결근할 수 없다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A씨는 개인적 사정으로 사전 통보 없이 결근을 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회사는 여러 가지 손해를 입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A씨가 맡고 있던 업무의 공백으로 인해 생산 라인이 중단되었고, 이로 인해 하루 동안의 생산량이 감소했습니다. 둘째, A씨의 결근으로 인해 다른 직원들이 추가로 업무를 수행해야 했고, 이로 인해 직원들의 업무 부담이 증가했습니다. 셋째, 고객의 납기 일정이 지연되고 고객의 신뢰를 잃게 되었고, 이는 장기적으로 매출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손해는 직접적인 손해와 간접적인 손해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직접적인 손해는 A씨의 결근으로 인해 발생한 생산량 감소와 추가 인력 채용 비용입니다. 반면 간접적 손해는 고객 이탈이나 브랜드 이미지 손상과 같은 장기적 영향을 포함합니다. 위 내용의 법적 근거를 보면 근로계약서에 명시된 조항을 근거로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법원은 2015년 판례에서 근로자가 근로계약서에 명시된 의무를 위반하여 회사에 손해를 끼친 경우 회사는 그 손해에 대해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판시했습니다. 이 판례는 근로자의 의무와 기업의 권리를 명확히 한 중요한 사례입니다. 기업이 손해배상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첫 번째, 손해의 발생을 입증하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A씨의 결근으로 인해 발생한 손해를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관련 증거를 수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생산량 감소에 대한 보고서, 추가 인력 채용 비용에 대한 영수증, 고객 불만 사항 등을 문서화해야 합니다. 둘째, 손해배상 청구서를 작성하여 A씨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이 청구서에는 발생한 손해의 내역과 금액, 손해배상을 요구하는 이유를 명시해야 합니다. 셋째, A씨와의 협의를 통해 합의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A씨가 정당한 사유 없이 결근한 경우 기업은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손해배상이 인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근로자가 건강상의 이유로 결근한 경우와 같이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손해배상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근로자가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인해서 결근을 하게 되고 이로 인해 회사는 손해를 입었지만 그 근로자의 결근은 정당한 사유로 인정되면서 손해배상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근로자가 규정을 위반했을 때 기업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손해의 발생을 명백하게 입증해야 하며 근로자의 사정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무조건적인 손해배상 청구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로자가 취업 시 자세히 보지 않지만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 근로계약서를 꼼꼼히 읽고 확인한 후에 서명을 해야 하며 기업은 근로계약의 규정을 명확히 하고 근로자에게 그 의무를 인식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